네, 오늘은 로마서 육 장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부제로 죄에 대하여 죽은 자의 새로운 신분이라고 저희가 정해져 있는데요. 정말 로마서 육 장은 저희의 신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새로운 신분으로서 정말 성화의 가정과 그 다음에 거룩한 삶을 어떻게 저희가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어, 로마서 육 장 그 육 장과 그 전장들을 계속해서 보시면 죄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죄는 그 영어 성경을 보시면 단수형 sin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표현은 저희가 짓는 개개인들의 죄를 sins라고 하죠. sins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정말 끊임없이 죄를 짓도록 부추기는 그런 권, 거다, 죄의 권세 아니면 죄의 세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저희가 보시면서 말씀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 장은 그 오 장 이십 절 내용과 계속 연결이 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라는 말씀을 지난주에 보셨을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말씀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또한 반대자들은 그렇다면 은혜를 더 받기 위해 계속 죄를 지어도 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오해와 반박을 하게 됩니다. 사실 오늘날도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보이긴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 괜찮아? 아니면 은혜의 하나님이시니까 뭐 이 정도는, 이 정도 죄는 괜찮겠지 하면서 죄를 가볍게 보는 모습이 저희 가운데에도 있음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사실 다른 사람 이야기 같지만 저희 가운데서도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그냥 값싼, 값싼 은혜로 저희가 쉽게 생각하며 어, 살아가는 모습이 저희 가운데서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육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일 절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로 말미암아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악에 거하겠느냐?
이 말씀을 저희가 풀어서 얘기를 하자면 어, 예수님께서 저희의 죄 때문에 정말 끔찍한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하셨는데 정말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죄 가운데 머물며 살 수 있겠냐는 그런 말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 보시면 이 절에 되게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정말 죄에 대하여 정말 거할 수 없고 살 수 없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저희가 그, 어, 어떻게 하면 죄의 통치에서 이렇게 벗어난 삶을 살 수 있을지 말씀을 보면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울은 먼저, 어, 저희의 신분이 어떠한지, 어, 저희의 상태가 어떠한지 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 절과 삼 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서 살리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 여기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저희의 그 신분, 포지션이죠. 그 신분이 근본적으로 변했음을 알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떻게 그 가운데 있겠는가? 그것은 불가능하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미 죽은 사람이 활동할 수가 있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그 생명과 죽음은 사실 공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울은 저희가 죄에 대해서 이미 그런 존재, 또한 이미 죽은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어떻게 죄에 대해서 죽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서입니다. 저희가 예수님을 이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주로 받아들이고 받아들였을 때 저희가 저희는 생명의 나라로 이렇게 옮겨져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고 연합이 되었습니다. 어, 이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바울은 침례라는 예시를 들게 됩니다. 침례란 저희가 단순히 그냥 물에 들어갔다 나오는 행위가 아니라는 것을 다들 아실 것입니다. 정말 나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으로 살아났음을 나타내는 의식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미는 죄에 대해서 저희가 이미 주님과 함께 죽은 존재라는 것을 선포하는, 어, 예식이라는 것을, 어, 저희가 알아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바울은 그 육 절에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게 됩니다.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에게 죄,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통해서 이제 죄는 더 이상 저희의 주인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겉으로 보기에는 여전히 죄가 힘있게 있는 것 같고 저희를 사실 짓누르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때때로는 뭔가 예수님이 다시 오셔야지 죄의 권세가 없어질 것이다 라고 어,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미 우리 안에서 어, 죄의 권세가 깨뜨려졌고 이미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죄와의 싸움에서 뭔가 어떻게 해야지 뭔가 죄를 이기고 어떤 방법을 써야지 어, 죄를 이길 거야라는 그런 애씀, 애씀의 싸움이 아니라 결국에는 저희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제게 먼저 저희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 감정이나 저희 영적 상태에 흔들리지 않고 어, 정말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저희의 새로운 신분, 죄에 대하여 죽은 자라는 사실을 저희가 먼저 받아들이는 것이 저희가 먼저 죄와 싸움에서 이기는 방법 중 하나일 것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그러한 사실을 이제 알았다고 하면 이제 저희는 여겨지는 단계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십일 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죽은 자요. 네. <clears throat> 네, 여기서 여긴다라는 것은 헬라어로 로기조마이라고 합니다. 그 뜻을 설명하자면 장부에 정확히 기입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해석하자면 여긴다라는 것은 단순한 그러한 느낌을 저희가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이루신 그런 객관적인 사실을 근, 있는 그대로 적, 적는 행위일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저희가 이미 죽은 존재이고 새 생명된 자로서 말씀대로 저희가 행하는 삶을 살아, 사는 것이 바로 이 여긴다라는 뜻을 말하고 있는 것이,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 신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말씀과 같이 이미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근데 저희의 상태를 사실 보시면 여전히 연약하고 죄의 유혹에서 넘어지는 것이, 어, 사실일 것입니다. 하지만 여긴다라는 것은 정말 저희의 연약한 상태를 저희가 바라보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어, 완전한 신분으로, 신분을, 완전한 신분이 된 자로서 미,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 신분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사탄은 저희에게 많은 이렇게 유혹을 하고, 하고 저희를 정죄를 합니다. 저희가 죄를 지을 때마다 너는 어쩔 수 없는 죄인이야, 아니면 또 넘어질 거야 라고, 어, 저희에게 속삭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저희가 속삭임 속에서 저는 결국 죄에 대해서 저희는 죽었다, 또는 이제 저희는 죄의 종이 아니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또한 그런 믿음을 가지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그 살아갈 때 신분이랑 그 상태를 잘 구별하지 못해서 낙담할 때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신분과 상태를 잘 나타내는 책이 제가 예, 책을 되게 좋아해서 제가 예전에 좋아했던 책인데 왕자와 거지 책 다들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스토리는 제가 말하진 않고, 어, 질문을 제가 하자면 왕자와 거지에서 그 거지, 거지와 같은 옷을 입고 거지 같은 그 음식을 먹는 그 왕자는 왕자인 겁니까? 거지인 겁니까? 라고 했을 때 질문 안 해, 답변 안 하실 것 같아서 왕자라고 당연히 말하실 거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말 지금 당장은 저희가 죄에 빠져 있는 것 같고 뭔가 죄의 권세가 되게 살아있는 것 같고 영적 침체 가운데 저희가 있을 때 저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저희는 저희 신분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고 이미 죄에 대해서 죽은 자라는 것을 저희가 먼저 여기는 단계가 되게 중요하고 그 신분에 걸맞는 삶을 저희가 행해야 될 것입니다. 네, 이제는 이제 이런 말씀을 저희가 알고 이제 나의 것을 여겼다면 이제 저희는 저희의 삶을 드려야 될 단계로 오게 됩니다. 십삼 절 보시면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 지체, 여기서 말하는 지체는 바로 저희의 몸을 상징하죠. 그래서 저희의 손과 발, 입과 눈, 뭐 저희의 생각도 포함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자유인이 된 자로서 저에게는 사실 선택사항, 선택권이 있습니다. 저희의 혀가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쓰일 것인지 아니면 비방하는 데 쓰일 것인지, 그 다음에 저희의 시간에 어, 이런 처-, 주님을 알아갈 수 있는 이런 청년의, 청년회에 참석하는지 아니면 저희가 그냥 저희 몸이 편한 대로 살 것인지, 사실 저희에게 선택권이 있는 것입니다. 어, 실제로 저희가 살아갈 때는 십이 절 말씀과 같이, 어, 몸의 사욕에 순종하고 싶은 욕망이 사실 더 큼을 되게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하나님께 저희의 몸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십사 절에 나옵니다. 어, 십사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네. 어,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죄가 저희를 주장하지 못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영적 컨디션이나 아니면 저의 그런 상태에 따라서 저희 몸을 드리는 게 아니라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 은혜와 사랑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가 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 예전 그 지난번 학기 때 제자반 시간에, 어, 저희 거룩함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나눈 적이 있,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서 제가 되게 감명 있게 봤던 내용이, 어, 저희의 영적 컨디션, 저 영적 상태랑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나도 크시기 때문에 저희가 주님께 그냥 단순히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정말 그게 맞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사실 영적 상, 저희 영적 상태는 사실 높낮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그러한 것을 넘어버릴 정도로 저희가 큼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매일매일 저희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알고 정말 특히 만찬 시간을 통해서 정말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큰 은혜를 저희가 자, 큰 은혜를 느낄 때, 어, 정말 주님께 저희 몸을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율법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율법은 저희가 얼마나 죄인일지를, 어, 죄인인지를 알게 할 뿐입니다. 그리고 죄를 이길 힘을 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 너무나도 크셔서 죄의 권세에서 해방시킬 뿐 아니라 정말 성령님을 통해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게, 어, 그런 능력을 부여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십육 절을 보시면 우리가 누구에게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얼마나 극명하게 바뀌는지를, 어, 분명하게 잘 나오게, 아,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십육 절 보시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이 바울은 그 이 차이가 있는 이 두 길을 최종 목적지를 이렇게 대비시키게 됩니다. 과거에 제 종이었, 종이었을 때의 삶은, 삶의 열매는 이십일 절 보시면 저희가 이제는 너희가 부끄러워하는 일들일 것이고 그 마지막은 영원한 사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된 삶의 결, 결과는 결국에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일 것이고 그 마지막은 영광스러운 그 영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누구를 서, 주인으로 섬기느냐에 따라서 열매가 결정되고 정말 영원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저희는 정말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을 수 있음에 저희가 감사하게 되고, 저희 이런 큰 은혜를 볼 때 저희가 하나님께 저희 몸을 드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 정말 그 아까 초반부 내용처럼 은혜를 받았으니 저희가 죄를 지어도 괜찮겠냐라는 저희가 질문에 저희는 바울처럼 그럴 수 없습니다라고 답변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저희는 그리스도와 함께 정말 죄에 대해서 죽은 새로운 신분을 받은 자임을 저희가 알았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그 사실을 매일의 삶에서 믿음으로 여기고, 그 다음에 저희 자신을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 때문임을 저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네, 죄는 우리에게 삭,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은 저희에게 은사, 그러니까 저희가 받을 수 없는 자격임에도 불구하고, 어, 선물로서 새 생명을 주신 이런 놀라운, 어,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놀라운 은혜를 받은, 놀라운 선물을 받은 자로서 저희가 다시 죽음의 그 값을 받기 위해 죄의 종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냐는 것입니다. 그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알면 알수록 저희가 죄의 습관에서 나와 주님께 자신의, 자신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말 주님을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주님의 은혜를 아는 것이 정말 저희가 거룩함에 이르는, 어, 기초적인 정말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이 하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말씀 요약 마치도록 하겠습니다.